오승옥 시민기자가 삼십 년지기 친구들과 남원 혼불마을에서의 특별한 일박 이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소설 혼불의 주요 배경이 되는 서도역과 청호 저수지를 배경으로 추억 만들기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죠.
세월이 가고 시대가 바뀌어도 풍화 마모되지 않는 모국어 몇 모금을 그 자리에 고이게 할 수만 있다면, 그리하여 우리 정신의 기둥 하나 세울 수 있다면. 소설 혼불의 저자인 최명희 선생이 남긴 말입니다. 소설 혼불의 주요 배경이 되는 서도역과 청호저수지 등이 있는 남원시 사매면 노봉 혼불문학마을, 이곳에 지난 시월 십오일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정읍 출신의 삼십 년 지기들의 모임인 칸스클럽 회원 가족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칸스클럽 회원들은 정읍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졸업한 칠십일 년 돼지띠 친구들의 모임으로 매년 일박 이일 가족 캠프를 갖는데, 올해는 유명 관광지가 아닌 남원시 사매면에 있는 문학의 향기가 듬뿍 배어있는 혼불 문학마을을 찾은 이들의 특별한 일박 이일을 함께합니다. 지난 십오일 오후 네 시 혼불 문학마을에 도착해 마을에서 운영하는 펜션에 여장을 풀고 혼불의 주요한 문학적 공간이며 전라선 열차가 운영, 운행되었지만 지금은 그 임무를 신역사에 양보한 옛 서도역으로 향합니다. 이천이 년 전라선 철도 이설로 신역사를 준공하면서 이전하여 옛 서도역은 현재 영상 촬영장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폐철로를 이용한 레일바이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이 소설 혼불의 배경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농림축산식품부의 그 공모사업이 선정이 돼서 십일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혼불문학 신행길 축제라는 축제를 열, 열게 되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을 넘은 친구들은 나이를 잊고 아이들과 함께 레일바이크를 타며 개구쟁이였던 학창시절을 회상하며 즐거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이어 노봉 안길에 있는 혼불문학관으로 향합니다. 문학관 앞 토방에 걸터앉아 혼불문학관의 터줏대감인 최규식 해설사의 생생한 설명을 들으며 혼불을 미처 읽지 못한 이들마저 소설 속에 푹 빠져듭니다.
다른 소설을 읽으실 때는 눈으로만 읽으셔도 감이 잡혀요. 근데 혼불은 눈으로 읽으시면 정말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그래서 에, 혹시 다음에 혼불을 접하신다면 혼불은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셔야 됩니다.
문학관 내에는 혼불의 작가인 최명희 선생이 사용한 취재 수첩과 육필 원고, 만년필 등의 유품과 재현한 집필실, 소설 혼불 속의 효원의 결혼식, 강모의 소꿉놀이 등 디오라마 열 장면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튿날인 십육 일 마을 식당에서 여느 가정집의 아침상에는 보기 드문 시래기 된장국, 나물 등 푸짐한 시골 밥상에 한 그릇을 후닥닥 해치우고 도자기 체험을 하기 위해 혼불 문화예술체험관으로 향합니다. 쏟아지는 가을비에도 삼십 년지기 친구들의 발걸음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도예 선생님의 한마디라도 놓칠세라 집중을 하며 듣습니다. 드디어 찰흙으로 정성껏 작은 화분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세 살쟁이 막내둥이부터 엄마 아빠까지 참여한 가족들 모두 세심한 손길로 예술 작품을 만들듯 온 정성을 기울입니다.
음, 일 년에 한 번씩 가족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뭐, 남원의 혼불 문학회 이 현장 체험을 해보니까 뭐 레일바이크도 타고, 그다음 뭐 도자기도 만들고, 그다음에 뭐 혼불 박람 박물관 가서 전시물도 구경도 하고 하니까 상당히 뜻깊고 또, 어, 유쾌한 그런, 어, 모임이 갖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거짓이 아닌 글을 쓰게 하소서, 모국어가 살아야 민족이 산다. 작고하신 최명희 선생의 말처럼 혼불 문학 신행길 축제에 함께해서 혼불의 주인공이 돼보는 것도 늦가을 멋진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씨제이헬로비전 전북방송 시민기자 오승옥입니다.